거래를 하러 갑시다. 거래를 좀 하고 가자. 더 필요한 거 없지? 혹시나 모르니까 이거 좀 챙겨주고, 그릇 좀 챙겨가고, 먹을 것도 구해야 되니까. 근처에 없나? Piglin. 애들이 왜 다 좀비가 돼버리스. 헤헤. Do you want this? Stay, stay. 가만히 있는데 못 맞히네, 에임 수준. 넌 부딱이다. 여기 신상품이야, 봐봐. 그래, 그래, 그거 봐봐, 그거 봐봐. 신상품이라니까. 그, 그. 그래, 그 다 가져가봐, 다 가져가봐. 뭘 주나 보자, 좀. 오케이, 오케이. 오, 엔더진주 좋아, 엔더진주 좋아. 아이고, 좋네, 좋네. 너 나 때림? 나 왜 떨어짐, 여기? 너 나 때림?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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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this, thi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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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넌 뒤져. 네 세네가 맛있어 보이는구나. 백무빙 지렸노. 진짜 주네. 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대로 주시면 됩니다. 또 흑암 줬어? 아니, 너 흑암 왜 이렇게 좋아해? Stay, stay, stay. 이러다 뒤지겠는디. 먹을 거 안 주나? 아니, 뭐 흑암만 줘 계속? 들고 있는 게 흑암밖에 없어? 오, obsidian 좋아. 그렇지, 필요 없긴 한데. 들고 있는데 흑암밖에 없어. 자갈은 또 어디다 쓰라고, 미친놈아. 어디다 써, 이런 거. 좀 좋은 거 줘. 아니, 네더북 말고 좋은 거 줘. 인, 엔더진주라도. 어. 음. 지금 그거 아세요? 저희 방송은 어떡할 거야? 니들 뒤졌잖아. 존나 먼데 거기까지. 어떡할 거야? 너 뒤질래? 너 밴이야. 너 밴이야. 감자가 우리 굽지 않나? 그럼 그렇지. 오, 홀리 쉣. 내 템 어디 갔어? 내 템 어딨어, 미친놈아. 내 템. 왜 내 템이 없지? 야, 얘 다 처먹었지? 어우, 죄송합니다. 화풀이 안 할게요. 화풀이 안 할게요. 화풀이 안 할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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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화풀이 안 할게. 화풀이 안 할게. 화풀이 안 할게. 그냥 갈게, 갈게. 무빙, 무빙. 아, 그럼 나, 내 템 다 사라진 거야? 나 진짜 내 템 다 사라진 거야? 아, 재밌다. 역시 마크. 너무 재밌는데? 역시 마크. 음. 아, 꿀잼이잖아. 어떡할 거야?
이거 이렇게 된 김에, 응. 게임룰 keep inventory true하고, 게임룰 keep inventory true하고 뒤지고. 아, 이렇게 된 김에 더, 어, 재밌게 갈 수 있겠다, 야. 야, 이제 막 수중호흡도 빼. 수중호흡 하지마, 수중호흡 하지마. Effect clear. 아, 됐다. 수중호흡도 없앴다. 아, 좋다. 더 재밌게 가야지. 그치. 그치. 바다 야생은 진짜 이게, 이게 진짜 바다 야생, 바다 야생이지. 나무가 별로 없네. 아이. 좌편 미리 찍어놓고, hi hi. 반갑고, 반갑고, 반갑고. 그거 없네. 어, 꺼지고. 뒤에 있는 놈은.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무 걱정이 없구나. 난 왜 여기 있는 나무를 생각 못했지? 우리 나무 걱정 없네. 나무 걱정이 없네. 우리 나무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 여기 나무 많지? 아, 깜빡하고 있었다. 아이고, 나무 걱정이 없네. 나무 걱정이 없어. 여기 바다 야생 아니야? 지옥 야생이야 이거. 개편해. 어, 있다, 있다. 이 버섯. 이 버섯을 캐야지. 이 버섯만으로도 얘, 쟤 꼬실 수 있나? 그것까진 잘 모르겠는데. 낚싯대 만들어질 때면은 좀 귀찮은데. 낚싯대까지 만들어야 되면. 기다려봐. <laughs> 일단, 일단 기다려봐. Hey, hey you. 뭐야, 네가 왜 타고 있니? 나 얘 죽이러 왔, 죽이러 왔는데. 일단은 가둬보고. 아, 내실. 니가 처먹음? 니가 처먹음? 일단 올라와봐. 일단 올라와봐. 형이 그것 좀 가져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씨, 개 아프네. 니 왜 이렇게 아픔? 아이, 안 주네. 일로 와봐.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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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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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마크는, 아니, 모장은 정말 좋은 업데이트 해줬어. 아이고, 실이 있네. 고맙다, 고맙다. 얘 또 올라올 수 있니, 여기? 못 올라오는구나. 우리 한번 도박을 해볼까요? 아니, 잠깐만, 씨, 도박을 하겠다고 이렇게 빨리 도박할 생각 없었는데. 설치하고.
칙, 칙. 아, 여기가 아닌데, 씨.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설치하고. 아, 여기 아니라고. 설치하고, 나가고. 우리 삼 초 무적이란 기능을 완벽하게 활용하고 있는 스트리머의 모습입니다. 허! 깔끔. 니들 근데 왜 떠니? 왜 그렇게? 미안하다. 너도 혹시 주니? 근데 니들 왜 안 거 아니야? 나 때리고 있는데. 미안, 넌 안 주네. 나이스. 실 다섯 개째. 미안하다 얘들아. 내가 실을 얻으려면 어쩔 수 없는 희생이라 생각해라. 자, 일단 한번 제가 녹화를 전부 다 꺼두고 혼자 있을 때 해둔 거 봐봅시다. 일단 전체적으로 이 넓혀, 넓혔어요. 이것을 우리 땅을 넓히고, 보이시죠? 이 많은 양이 되고 낚시를 겁나게 했습니다 제가. 그래갖고 먹을 건 더 이상 걱정이 없고요. 땅을 넓히고 이제부터 여기 아예 빛이 안 들어오는 몬스터 타워. 몬스터 타워는 반자동. 직접 잡아야 되는 건 직접 잡아야 되는 몬스터 타워예요. 어, 소환되는 건 자동으로 소환되는데, 아, 잠깐만 기다려봐. 그거 몬스터 타워 맞아? 그냥 몬스터 소환기. 어, 소환기. 여기서 몬스터 타워 잡고 그런 다음에 뭐 그리고 많은, 거기서 몬스터 타워 잡아서 많은 양의 썩은 살점하고 뭐 많이 얻었죠. 그리고 광질에서 이만큼의 다이아몬드 정도. 그리고 농사도 많이 지어놨고요. 당근도 많아요. 이제 농사 많이 지어놔서 농사가 잘 돼. 누가 때리고 나 보이지도 않는데요. 죄송한데. 나 너무 멀리 온 거 아닌가? 나 건널 수 없는 길을 건너버린 것 같은데. 일단 집으로 돌아갈까? 일단 돌아가고 다른 방향 쪽으로 가자. 이쪽은 아닌 것 같아. 지금 너무 멀리 왔어. 지금이야 돌아가야 돼. 딱 해갖고 이쪽으로 쭉 가주면은 저 산만 넘으면은 보일 때가 됐는데, 이 정도면. 어? 왜 나 이상한 거 찾았지? 이상하다. 나 집 찾을라 했... 어, 저 있네. 목표 달성. 그니까 근처에 있었는데 난 왜 이렇게 헛생각했을까? 이때까지. 바로 이 근처에 있는데. 오케이, 화약 좋고요. 일단은 싸움 모드. 와, 소리 뭐야? 끔찍한 요새. Hi? 와, <laughs> 아, 기다려봐. 나 뭐 하는 거지 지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살아 살아 살아. 삼총. 아, 샀다. 어우, 개쎄시네 이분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뭔가 부서진 것 같은데? 아유, 부서졌네. 아이고, 개쎄시다 이분들. 아이고. 다 살아서 봅시다 여러분. 근데 하나도 없어 우리. 누가 쏘지 않았냐 우리? 기분 탓이겠지? 미친 거 아니야? 나 오늘 몇 번 떨어지는 거지 대체? 일단 기다려봐. <laughs> 아직 아직 아니 일단 기다려봐. 일단 바닥의 아래가 네더렉이었으면 난 일단 죽었었거든. 근데 일단 바닥은 용암이야. 용암은 낙댐 줄여주니까 내 갑옷 정도면은 용암에 닿으면 뒤져. 조졌네. 어떡하지? 음, 조졌어 조졌어. 아니 근데 차라리 용암을 일단 떨어져. 일단 용암으로 떨어져. 어? 안녕하세요. 설마 죽나?